네, 이번에는 AJAX 살펴보셨고 JSON도 살펴보셨어요. 그럼 이제 이제 다양하게 에이작스로 요청했을 때 JSON 데이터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한번 보셔야 되겠죠. 음, 일단은 우리가 요청할 때 보여줄 페이지를 지금 servlet 메뉴에서 바꾸셨거든요. Servlet 메뉴에서 바꾸셨죠. 여기 AJAX 테스트 대신에 자, 제가 메뉴를 어떻게 줄 거냐면 JSON, 그쵸? JSON이라고 한번 해보죠. JSON JSON 데이터 요청하기 한번 보실 거고요. 얘는 Spring 엠브이씨에서 Spring 엠브이씨로 요청을 엠브이씨에 뭘로 요청할까요? 얘는 음, 음, JSON view로 요청하죠. 뭐 얘는 JSON view, JSON slash view로 요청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얘는 JSON을 테스트할 거니까 JSON test controller, JSON test controller. 음, 그 다음에 파일을 하나 더 다운받을게요. 제 블로그에 가시면은 여기 JSON 같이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요거 다운받아서 네, 이티씨 view에다 갖다 넣어주세요. 여기 이티씨 view에다가 넣어주시고 일단 얘는 컨트롤러다라는 annotation 걸어주시고 음, 얘도 마찬가지로 public String 리턴해야 되고 show page, 페이지만 보는 거니까 얘는 request mapping을, 아이고, 자, request mapping을 뭘로 걸어 주셨을까요? 여기서 실행, 아, servlet 메뉴, 네, JSON view slash JSON view로 해놨어요.
JSON의 view 이면 요 파일을 실행하실 거고, 이 method를 실행하실 거고, return은 etc view에 JSON. 네, 이렇게 response 하면 되겠죠. 음, return 서버 내렸다 올리시고요. 자, 이제 이게 데이터 실행하는 게 더 많아지죠. 점점. 부서 관리에서 JSON 데이터 요청하게 하면 아, 메뉴 요것도 요 안에서 동작하게 만들려면 AJAX 메뉴 에이작스처럼 요거 주셔야 되고요. 아이고, 여기까지. 그래서 JSON에다가도 똑같이 요 걸어 주시고요. 네, 슬래시 end end 슬래시 end. 네, 이렇게 걸어 주시고 똑같이 실행되는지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네, 메뉴 해갖고 똑같이 봤죠? 그럼 요 네 개를 우리가 가지고 뭐 다 실행시키셔도 좋고, 하나, 요거 세 개 다 한번 돌아볼게요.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 되니까. 근데 이게 우리가 데이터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바꾸시지 않고요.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이 뭐냐면 지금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할 거예요. 와스에 요청을 했는데 이제 주로 DB 연동한다 그랬잖아요. DB 연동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레코드가 하나예요. select인 경우겠죠. 하나. 레코드가 하나를 하나인 경우에 얘를 우리가 mapping, mapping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동으로. 그러니까 뭐냐면 디티오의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우리가 어, JSON Object로 바꿔가지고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JSON Object. 그죠? 그러니까 레코드를 조회한 레코드를 JSON Object로 바꾸는 작업도 해줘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레코드가 만약에 여러 개예요. 레코드가 여러 개예요. 레코드가 여러 개면 얘는 여러분들 JSON Array로 변환이 돼야 되죠. JSON Array로 변환이 돼야 돼. 이걸 자동으로 변환해주는 에이피아이가 있어요. 라이브러리가 있어요. 자, 그거를 우리가 사용하시기 위해서 Maven repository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Maven repository 접속하셔서 여기다가 Jackson이라고 입력해 보세요. 주로 이런 일들을 담당하는 라이브러리가 이제 JSON parser들인데 Jackson이라는 그 JSON parser를 우리가 어, 스프링에서 사용할 거고요. Jackson Core가 있죠. Jackson Core. Core를 가지고 오실 거기 때문에 Jackson Core 음, 네, 이 점 사 점 육 정도? 이 점 사 점 육. 네, 이 점 사 점 육. Jackson Core는 이 점 사, 이 점 사 점 육을 라이브러리 받아와서 pom 점 엑스엠엘에다 등록하셔야 되겠죠. 자, pom 점 엑스엠엘에 등록하셔야 되고, 이 pom 점 엑스엠엘에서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Control Shift F 하시고 얘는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JSON 처리 관련 라이브러리예요. 라이브러리인 JSON을 얘는 JSON Maker도 있고 parser, 그러니까 JSON 데이터를 분석하는 parser도 있고 당연하겠죠. Parser나 JSON 데이터로 아예 만들 수 있는 JSON Maker도 있어요. 등 기본 라이브러리를 네, 포함하고 있는 거고 요것만 있으면 안 되고요. 우리는 그 자바 객체로 변환, 자바 객체를 가지고 이제 그 JSON으로 변환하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Maven repository 오셔서 다시 아까 하셨던 대로 Jackson 검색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Jackson bind를 검색하셔야 돼요. Bind. 자, 똑같이 이 점 사 점 육. 자, 이 점 사 점 육 똑같이 받아주시고요. 어, Jackson bind, Jackson bind 등록하시는 것까지 해주셔야 돼요. 근데 요거는 알아두셔야 될 게 하나 더 있죠. 이게 하는 일이 뭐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디티오나 그 ArrayList에 저장된 DTO 같은 자바 객체를 JSON으로 자동으로 변환해줘요. JSON으로 자동 변환하는 작업. 이 라이브러리 두 개가 추가가 돼 있어야 우리가 원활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JSON 제이에스피에서 제가 요거 그냥 드렸네요. Spring MVC, Spring 엠브이씨로 작업을 바꾸시고요. 프로젝트를. 네, Spring 엠브이씨로 다 바꾸셨고요. 이제 디티오를 JSON으로 변환하거나 string을 받거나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뭐 똑같이 method 추가하고 하시면 되는 거니까 금방 가죠. 어, 그런데 일단 string 받는 거 먼저 해볼까요? Public String 데이터를 리턴 받을 수 있게 자, response string 해가지고 하나 해볼 거고 얘를 mapping을 우리가 뭘로 해놨냐면 여기서 JSON의 getString으로 해놨거든요. 요걸로 mapping을 바꾸시면 추가하시면 되니까.
Request mapping 주시고 JSON의 getString, 그 다음에 response body를 추가하셔야 된다 그랬어요. Response body. 자, response body를 추가하신다는 건 이거는 우리가 더 이상 view를 응답하지 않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요거는 AJAX 요청 아니고 무조건 그냥 요청해가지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볼 거고요. 요거를 에이작스로 요청해서 어, 지금은 결합은 아니고요. 제이슨만 보는 거예요. 제이슨만. 자, JSON 데이터가 응답하는지만 볼 거예요. 그래서 요 그 string을 리턴하게, 그 다음에 디티오가 어떻게 변환되는지, 리스트가 어떻게 변환되는지 JSON 데이터로 변환되는 것만 볼 건데, 이제 우리가 앞 강좌에서 여러분들 뭐를 보셨냐면 AJAX 요청하는 걸 보셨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뭐 할 거냐면 자바 데이터를 자바 데이터를 JSON으로 변환해서 응답하는 걸 보실 거예요. 되게 간단하거든요. 응답하는 걸 볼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거는 에이작스로 요청해서 JSON 데이터로 응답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어? 응답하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두 개를 같이 어, 이전 강좌랑 이번 강좌를 같이 붙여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단 해볼게요. 자, 이거는 response body가 있다는 건 view를 응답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를 응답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제이슨이라는 문자열을 한번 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turn JSON 이렇게 이렇게 응답하겠다라고 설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굉장히 이 Jackson 라이브러리가 어마어마합니다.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요청하게 만들어 놓은 게 있잖아요. 자, 여기서 부서 관리에서 저장했나? 저장 안 하고 또 요청한 적 있어. 다 저, 어, 저, 폼 점 엑스엠엘 안 가져왔네. 저장. 저장하세요. Maven dependency에서 지금 저장 안 해갖고 JSON 라이브러리 안 올라왔는데 지금 올라왔어요. 방금 Jackson 라이브러리도 올라왔죠. 음, 서버 한번 다시 내렸다 올려야 돼. 좀 늦게 해가지고.
에러가 자, JSON 데이터 요청하기 해서 String 데이터 받기. 그러면 JSON이라고 이렇게 받아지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JSON 응답 데이터. 네, 요청을 하게 되면 getString 요청해서 여러분들 받아내시면 되는 거고, 어, 네, 일단 뭐 요거 보는 거는 나중에 본다고 하더라도 이게 JSON이라고 받아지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 있고요. 그죠? 응답 데이터만 넘어오는 거니까 이제 디티오를 JSON으로 변환해서 받는 작업도 해보셔야죠. 요 JSON test controller 가서 이거 그대로 그냥 method 요거 그대로 그냥 카피하실게요. 어차피 response body 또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이제 디티오를 리턴하거나 이렇게 작업을 하시려면, 잠시만요. 일단 요청을 어떻게 할 거냐면 JSON의 getJSON obj, 그죠? 자, getJSON obj 이렇게 하고 슬래시 주셔야 되고 요건 response obj라고 할게요. response obj obj하고 오비제이니까 디티오를 리턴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은 못하고 DB 연동 해볼게요. 음, 서비스를 DEPT 서비스 우리 만들어 놓은 거. 자, DEPT 아이고 서비스 impl 아, 서비스죠. DEPT 서비스 타입의 서비스를 추가하고.
여기서 annotation Autowired, 패키지가 다른 곳에 있어도 네, 다 되죠. Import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해주시면. 자, 여기서는 오비제이로 우리가 이제 응답을 뭘로 할 거냐면 DPT DTO, DPT 디티오로 응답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는 우리 그 응답하는 게 read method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서비스에 read 하면서 이게 DPT 넘버를 외우지를 못하니까 실행을 하나 해가지고 결과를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죠? 자, 여기 개발자 도구는 제가 올려놨던 거 빼고 부서 번호를 받아야 되거든요. 인사팀 디공공일, 여기다가 디공공일 디공공일로 read method를 처리해서 작업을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요거 그대로 해서 이제 JSON array 또 해야 되죠. get JSON array, 얘는 어 잠깐만, 어, 요거 카피할게요. get JSON array. 그래서 get JSON response 어, 자, JSON array로 하실 거고 얘는 response JSON array, JSON array. 그 다음에 서비스의 read가 아니라 얘는 여러 개가 있어야 되니까 select로 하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Select. 네. 그리고 select로 하니까 얘는 리스트에 담겨 있는 DTO, DPT, 디티오를 네, 응답하는 객체 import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return을 하는지 볼게요. 지금 다시 이제 restart 하죠. 이거 되게 심플하죠? 다른 거 한 것도 없어요. Jackson라이브러리 쓰고 DTO return한다고 써놓고 리스트에 담긴 DTO return하겠다고 명시해놓고 전부 다 response body만 해놓은 거죠. 자, JSON 데이터 요청, 요청하게 하고 디티오를 JSON으로 변환해서 받을 거예요. JSON으로 데이터 넘어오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그 다음에 array list에 저장된, 아이고, 어, 에러가 떴어요. 아, 저장을 안 했네요, 제가. 저장을 안 했습니다. 근데 네, 저장을 안 했어요.
Array list에 저장된 디티오를 JSON으로 변환해서 받을 거예요. AJAX로 요청해서 받은 다음에 AJAX 내부에서 view를 수정하게 만들면 되죠. Array list 다 받아내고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이거 보세요. Array 그 JSON array로 받고 중간에 레코드 하나는 JSON Object로 지금 받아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AJAX랑 지금 JSON 데이터 리턴하는 부분이랑 코드를 이거 바꿔서 여러분들이 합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합쳐서 만들어 보시고 어, 요 아, 결합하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서 우리가 에이작스에서 여러분들 요청을 요렇게 해야 에이작스로 요청이 되고 작업된다 그랬잖아요. 요렇게 요청하시고 여기다가 우리 JSON 데이터 받는 것처럼 board 디티오나 array list, 아니 저기 DPT 디티오나 array list에 저장된 DPT DTO 이렇게 명시하시고 리턴을 하게 되면 데이터가 리턴 될 거 아니에요, 일로. 그럼 우리는 여기 그 요청할 때처럼 요거 요런 형식으로 똑같이 쓰시면 되는 거죠. AJAX method 이용해서 URL type data, 데이터와 success, success에서 돌아 나오는 게 여러분들 어떤 게 돌아 나오는 거예요, 지금? 이런 게 돌아 나온다고, 이런 문자열이. 그럼 우리는 이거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뭐 하시면 되냐면 데이터 이거 가지고 받아가지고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어. 이런 식으로 function <clears throat> 받은 거 가지고 원하는 위치에다 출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보세요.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어, JSON 데이터를 자, 자바 데이터를 이제 JSON으로 parsing해서 보내는 작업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셨습니다.